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개그맨 서세원씨가 되겠습니다. 제가 일전에 서정희 씨의 사주도 분석을 했고요. 따님인 서동주 씨의 사주도 분석을 했는데 서정희 씨의 남편이자 서동주 씨의 아버지인 서세원씨의 사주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세원씨가 인기 개그맨이잖아요. 그런데 현재 한국 사람들의 인식이 별로 안 좋습니다. 서세원씨가 잘 나가던 연예인이었는데 결국 서정희 씨와의 사건으로 인해서 이미지가 추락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볼 때에는 바로 이 사진이에요. 여기에서 서세원씨가 서정희 씨를 폭행해갖고 승강기에서 완전히 대자로 뻗어있는 서정희 씨를 끌고 나가는 그 모습이 씨씨티비에 찍혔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대한민국 사람들, 특히 여성들이 경악을 했어요. 어차피 이 세상은 절반이 여성인데 자신과 수십 년을 같이 살은 그 부인을 갖다가 이유야 어쨌든 저렇게 대자로 눕혀가지고 질질 끌려가는 그 모습을 보고 놀라지 않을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저 영상이 딱 알려지면서 서세원씨는 급추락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을 할 때 이 서정희 씨의 주장을 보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폭행을 하고 나면 여행 데려가고 고기 사주고 선물을 사줬다. 기쁜 표정을 안 지으면 신경 안정제를 먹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서세원씨가 무슨 약간 좀 사이코적인 그런 것까지 있나, 사람들이 인식이 더욱 안 좋아졌고, 심지어는 그 따님인 서동주 씨가 딸이 안 도와줬으면 이렇게 소송할 수가 없었다. 결국은 자녀들에 의해서 이혼이 성립이 된 거예요. 서, 서정희 씨가 막 이혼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따님이 만약에 이혼을 안 하면 엄마 안 보겠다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결국 자녀들에 의해서 이혼을 했거든요. 이렇게 자녀들이 나서는 모습을 보고 아, 서정희 씨가 한 말이 모두 사실인가 보다. 그래서 서세원씨는 완전히 나쁜 놈이 돼버렸습니다. 오늘 서세원씨의 사주를 분석하는 입장에서 제가 서세원씨를 두둔할 생각은 전혀 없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서세원씨가 지금까지 살면서 어쨌든 수십 년 동안 같이 살면서 자녀들 다 외국 유학 보내고 서정희 씨하고 같이 겉으로 볼 때에는 이상 없이 결혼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대개 이혼을 하겠다 그랬을 때 합의 이혼을 안 하고 이렇게 소송까지 갔을 경우에는 그때는 막 있는 말 없는 말 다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은 서세원 씨를 다 욕하지만 서세원 씨도 사실 인간적으로 봤을 때 아주 파렴치한처럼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전 없다고 생각을 해요. 부인을 그렇게 폭행하고 뭐 이런 모습을 보면 저도 놀랬지만 그 사람 자체를 갖다가 완전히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십여 년 살면서 어쨌든 자식도 잘 키우고 돈도 많이 벌고 그러면서 인정을 받았단 말이에요. 목사까지 됐었는데 목사가 된 것도 좀 말이 많았죠. 결국 소속 노회에서 제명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목사 안수를 받은 그 교단도 소수파 교단인데 잘 인정을 안 해주는 교단이라고 해요. 서세원 씨의 인생도 참 파란만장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올해에 캄보디아로 갔다고 합니다. 재혼을 해갖고 다섯 살 된 자녀가 있고 부인하고 같이 한국을 떠나서 캄보디아로 가버렸다고 해요. 거기에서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살아온 서세원 씨의 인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니까 앞으로 서세원 씨가 승승장구할 수 있겠느냐. 캄보디아에 가서 많은 돈을 투자해가지고 그쪽에 뭐 중요한 건물을 스포츠 방송국을 짓는다고 하는데 과연 사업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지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이 서세원 씨의 사주입니다. 병신년 신묘월 갑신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삼 주만 봤을 때에는 비견겁재운하고 관성운이 강합니다. 이 관성운이 강한 사람들 있잖아요. 관살 강한 사람들. 이 관이라는 게 나 자신을 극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관살 강한 사람들이 욱하는 성격이, 성격이 많습니다. 그래서 서세원 씨가 우리가 자세한 건 모르지만 일단 서정희 씨와의 관계라든가 그 폭행 장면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일단 성질 있는 분이고 욱하는 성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봐야죠. 수십 년 동안 같이 산 자기 부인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폭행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점을 봤을 때 서세원 씨의 사주 자체가 그렇게 좋은 사주라고 볼 수는 없고요. 갑신일주에서 신금이 배우자궁이잖아요. 묘신 원진살을 이루고 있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만약에 이것이 술시다 그랬을 경우에는 오십육 세서부터 육십오 세까지 정유대운 같은 경우에 관살이 더욱 강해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서세원 씨가 유명 연예인이었지만 결국은 막판에 이렇게 이미지가 추락하고 한국을 떠나서 캄보디아로 이제 그렇게 가버린 것이 사주만 봤을 때에는 이 관살의 작용이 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 새로운 대운이 시작이 되거든요. 내년 육십육 세서부터 무술이라는 대운이 시작이 됩니다. 이 무술 대운은 위아래로 토기운만 들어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것이 재성운에 해당이 되거든요.
재성운이 위아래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서세원 씨가 떼돈을 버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 캄보디아에 가서 적지 않은 돈을 투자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동남아시아에서 점점 크고 있는 나라라고 볼 수 있으니까 사업적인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거잖아요. 일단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신약한 사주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 무술대운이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 일 년운이 경자년인데 천간이 이렇게 충을 받잖아요. 천간이 충을 받을 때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봐야죠. 일간이 충을 받는 그 자체가 좋은 게 아니에요. 따라서 외국으로 아예 가버린 게 서세원 씨 입장에서는 차라리 낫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걱정이 되는 게 지금 투자를 했으면은 몇 년 정도는 공사 기간이 있을 게 아니에요. 내년은 모르겠는데 훈년이 임인년이고 그 다음이 계묘년이란 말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대운 자체가 재성운이 워낙 강하게 들어오는데 이걸 갖다가 내가 떼돈을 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안 되고요. 오히려 그 돈 때문에 더 고생할 수도 있어요. 나한테 들어온 돈이 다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세원 씨 입장에서는 돈 문제에 대해서 더 조심을 해야 되고, 만약에 유시에 태어났으면은 술토가 들어가면서 신유술로 관살이 더욱 강해진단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이 육십육 세 무술대운은 부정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서세원 씨의 사주가 어쨌든 삼주에 없는 재성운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온다는 것은 오히려 더 걱정을 해야 된다. 돈 문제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에 재성운이 없잖아요. 삼 주만 봤을 때 배우자궁은 원진살이고 서세원 씨 입장에서도 여자복이 별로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사람들한테 서세원 씨가 완전히 미운 털이 박혔는데 인간적인 면에서 봤을 때, 같은 남자로 봤을 때 좀 안쓰러운 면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또 젊은 여자 만나가지고 다섯 살 된 딸내미까지 낳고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것도 한국을 떠나서 완전히 타지에 가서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는데 서세원 씨가 미운 털이 박히긴 했지만 앞으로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서세원 씨가 또 잘 되면 그 서정희 씨나 서동주 씨도 같은 가족이니까 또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수십 년 동안 같이 살았던 사람이고, 그런데 서로 안 좋은 일로 이렇게 헤어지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서로 저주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정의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두 사람 다 서정희 씨나 서세원 씨나 모두 다 잘 되는 그런 생각으로 각자의 길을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서세원 씨의 사주를 간단히 분석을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서세원 씨하고 서정희 씨하고 궁합을 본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살펴봤고요. 육십육 세에서부터 칠십오 세까지 위아래로 재성운만 들어옵니다. 돈을 상징하는 재성운이 위아래로 들어와요. 서세원 씨가 사업으로 대박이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